오늘 여러분과 함께 내가 세상에 검을 주러 왔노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면 그 땅에 평화가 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모든 전쟁과 억압이 사라지고 그리고 모든 민족 간에도 평화가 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메시아 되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지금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내가 검을 주러 왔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메시아가 와서 국가 간에 그리고 모든 민족 간에 평화가 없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해결해야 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사람들끼리 아무리 성을 쌓고 사람들끼리 조약을 맺고 또 함께 모여서 우리끼리 화목하게 잘 살아보자 타협을 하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비록 안정되어서 그들이 이제는 평화다 할지 모르지만 그럴수록 또 다른 적이 생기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성경에서 가인의 문명을 통해서 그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끼리 적당하게 문제없이 평화를 누리고 안정되게 산다고 하지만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죄의 욕망과 그리고 또 타락한 본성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끼리만 평화를 누리게 되면 다른 사람들은 오히려 억압을 받고 손해를 보는 거예요. 가짜 평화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기업들끼리 모여서 우리 싸우지 말고 평화롭게 우리 한번 우리가 기업을 잘 경영해보자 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담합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소비자들이 더 피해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일들이 가족들 간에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 간에도 저 사람이 왼수야 라는 그런 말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수 없을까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 내가 말씀의 검을 주기 위해 왔다라는 겁니다. 34절 보십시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노라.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이 역사 속에서 정말 많이 오용되었죠. 이처럼 오용된 말씀이 없습니다. 지금도 이슬람은 코란이 아니면 칼을 받아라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우리 기독교도 십자군 전쟁이라든지 또 우리가 중남미에서 스페인이 복음을 전할 때도 그렇게 칼과 무기를 동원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학살을 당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 말씀에서 주님께서 주신 이 검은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잡을 때 단검을 가지고 잡았죠. 바로 그 검과 똑같은 히브리어 원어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제사장이 짐승을 잡을 때 쓰던 칼이에요. 우리가 레위기 1장을 보면 이제 제사가 나오죠. 제사는 왜 드립니까? 우리가 죄 지어서 하나님과 관계가 우리가 끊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죄 문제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그때 자기 집에서 키우던 가축을 데리고 하나님이 정하신 성소까지 가서 그리고 거기서 그 양과 그리고 또 자기가 가지고 온 짐승을 잡는 겁니다. 누가 잡았습니까? 자기가 잡는 겁니다. 자기가 잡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칼을 가지고 각을 뜨고 그리고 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향기로운 정말 그 제물을 흠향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왜 향기로웠을까요? 하나님이 무슨 돼지고기나 그리고 양고기를 좋아하신 겁니까? 아니죠. 하나님은 이 죄 모든 것들이 불태워서 사라지는 것을 볼 때 이제 그 죄인이 의인으로 변화되는 것을 보고 기뻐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검을 가지고 제사를 통해서 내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검을 주러 왔더라 하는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모든 죄의 문제가 해결돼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다시 원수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에베소서 2장 13절로 15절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 에베소서 2장 13절로 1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이는
그는 우리의 공평이시니라.
둘로 원수된 것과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의 또 새 사람을 지어서 화평하게 하시고, 또 우리 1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 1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에요, 나그네도 아니에요.
과 동일한 시기 하나님의
여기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자기의 피로써 다 허물어 주시고 화목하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는 외인도, 외인이 뭡니까? 우리가 그런 말하죠. 우리가 남이가 할 때 남이라는 것은 바깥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이제 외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그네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권속, 바로 가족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가족이 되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자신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다시 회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성경 우리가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니까 우리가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이것은 인간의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자녀가 권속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이렇게 영적인 관계가 회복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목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모든 관계가 영적으로 수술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오늘 에베소에 보니까 이방인과 우리 사이에 원수된 것도 회복이 되고, 또 유대인과 유대인끼리, 유대인과 이방인끼리, 이방인과 이방인끼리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모두가 한 가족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진정한 화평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가 나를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영적으로 우리가 먼저 수술을 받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수술을 받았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36절에 보니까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맨 처음에 교회를 다닐 때 만약 온 가족이 함께 나오면 괜찮지만 그렇지 못하면 믿지 않는 가족들은 얘기할 겁니다. 왜 넌 안 하던 짓을 하느냐. 그러면서 가치관과 생각이 차이가 나죠. 그러면서 갈등하게 됩니다. 만약에 동네에서 어떤 빵집이 예수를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정직하게 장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세무신고도 정말 자기 수입 들어온 대로 그대로 해요. 근데 원래 그 동네는 1년에 만약 5천만 원의 수입이 들어왔다. 그러면 세무서에는 우리 한 3천만 원만 들어왔다고 신고하고 우리가 적당히 그렇게 살자. 그렇게 하다가 어떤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정직하게 세무신고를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집안, 그 동네는 난리가 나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이 양심적으로 가격을 책정하거나 그러면 오히려 사람들이 더 싫어하게 되고 왕따를 당하게 되고 또 핍박을 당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집안뿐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인 수술을 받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오히려 더 갈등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주님만을 사랑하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결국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서 화목하게 되는 진정한 평화와 화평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수술이 언제까지 진행되느냐, 우리가 37절에 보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성경 창세기에 보면 우리가 22장에 말씀하고 있죠. 그 아브라함이 이삭을 잡을 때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나보다 사랑하는 그 무엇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게 그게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에덴은 파라다이스, 낙원이라고 하는데 이 낙원의 삶이 언제 이루어졌습니까? 하나님이 그 에덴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는 청지기가 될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질 때 에덴은 글자 그대로 에덴이 된 거예요. 낙원이 된 겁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지켜지지 않을 때는 그들에게 사망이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이 주권자가 되고 주님만이 주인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주인이 되실 때 평화가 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주인이 되실 때 평화가 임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우리의 삶의 진정한 우리가 평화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왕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에덴 동산이 바로 모델인 것이죠. 사도 바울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을 때 내가 약한 것 같지만 오히려 주의 강함이 나타나고 내가 없는 것 같지만 풍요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독자 이삭을 바치죠. 창세기 22장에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22장 우리가 10절로 12절에 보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손을 내밀어서 칼을 잡고 이 칼이 바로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검을 주러 왔노라 하는 바로 이 칼과 같은 똑같은 단어인 것입니다. 그 칼을 가지고 아들을 잡습니다. 여러분 집안에도 보니까 어떤 집은 아들이 딸이 자녀가 우상이 되어서 왕노릇해요. 먹는 것도 누가 먹자고 하는 것을 먹으러 갑니까? 자녀가 먹으러 가자고 하는 것을 쫓아갑니다. 또 어떤 집안은 남편이, 또 어떤 집안은 또 어떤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진정한 왕은 누가 되주십니까? 바로 하나님이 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독자 이삭을 낳고 나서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과의 대화가 기록된 것이 없어요. 오랜 세월 동안.
그래서 하나님이 어느 날 아브라함을 부르시죠. 네 독자 이삭을 데리고 내가 네게 지시한 산, 그 모리아산, 하나님이 가르치신다는 그 산으로 데리고 가서 내 아들 독자 이삭을 거기서 제물로 드려라. 그래서 이제 모리아산에 가서 아들을 제단에 눕히고 칼로 잡으려 하니 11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 번이나 부릅니다. 그러면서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할 때 사자가 얘기하죠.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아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금이와 옥이와 겨운 독자 이삭을 이제 드렸을 때, 하나님의 명령 앞에 순종했을 때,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단도, 마켈라토, 이 수술용 제사용 칼로 이제 드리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막으시는 거예요. 사실 아브라함이 든 칼은 이삭을 잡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내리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내가 죄된 내 자신을 하나님께서 이제 이 칼로 나를 수술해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은 우리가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지시하신 방법이 아니라 자기 뜻대로 몸종을 통해서 하갈 낳죠. 자기 뜻대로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그 가정에 행복했습니까? 분란이 일어났습니다. 네. 원래 사래가 그 제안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자기가 몸종한테 무시당하고 그리고 집안에 분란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자기 뜻대로 나갈 때 결국 그 결과는 불화와 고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대로 독자 이삭을 칼로 내리칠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 집안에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어린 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우리가 22장에 보면은요, 어떤 이야기가 마지막에 나옵니까? 이제 이삭의 신부가 태어나요. 그래서 리브가가 태어났다고 22장 후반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삭도 순종하고 아브라함도 순종했을 때 아브라함은 노년까지 어떠한 불미스러운 일도 일어나지 않죠. 그리고 또 이삭에게는 자기가 아니라 양이 준비되어 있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예언의 말씀을 받고 그리고 그의 배우자까지 하나님이 준비해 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첫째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 이것이 바로 영적인 수술을 하는 법적인 것이죠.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첫째도 순종, 둘째도 순종, 셋째도 순종, 우리가 부활절까지 여러분 모든 일에 정말 주님 제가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겠습니다. 염려가 다가오면 염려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또 우리가 약할 때 주님께서 내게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어떤 삶의 기근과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고 또 하나님은 인도하시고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믿고 기도하고 나가면 하나님은요 반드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따라가겠습니다. 천국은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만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38절로 39절에 말씀하고 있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그러면서 따라가겠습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이 목숨이 이 푸시케라는 말인데 생각과 계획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내 생각 계획을 주님 앞에 내가 다 오히려 포기하고 내가 죽는 자, 하나님께서 그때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에서 창세기 우리가 32장에 나와 있는 야곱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성경 야곱의 모습을 우리가 창세기 우리가 32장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32장에 보면 이제 3절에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있다가 자기 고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곳에서 성공했죠. 큰 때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걱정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자기 형 에서의 장자권을 자기가 빼앗았고 축복도 아버지를 속여서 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형 에서가 두려운 거예요. 사실 자기가 외삼촌 라반의 집 멀리 그렇게 온 것도 형이 죽을까 봐 온 거예요. 근데 내가 형을 만나면 어떨까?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혹시 나를 해치지 않을까? 그래서 32장 3절에 보니까 사람들을 보냅니다. 야곱이 세일 땅 에돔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매, 사람들을 보낸 거예요. 자, 그랬더니 사자들의 보고가 뭐라고 왔을까요? 성경 32장 우리가 6절을 보니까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400명을 데리고 어떻게 해요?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아니, 사람 만나오면 400명이나 와요. 결국 이게 뭡니까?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7절에 보니까 야곱이 심히 두려웠다. 그러면서 정말 두려우니까 어떻게 합니까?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래서 32장 11절에 보니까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하면서 형 에서에게서 손에서 나를 건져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나를 죽일까봐, 우리 처자를 죽일까봐 제가 겁나이다. 근데 주님이 우리가 2장 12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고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성경에 보니까 두려웠어요. 그래가지고 자기 소유 중에서 이제 형에게 선물도 주고 그리고 양떼도 보내고 소떼 보내고 나중에는 다 주었습니다. 심지어는 자기 아내 자녀까지 다 보냈어요. 근데도 형이 야 됐다, 그런 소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창세기 32장 우리가 24절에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인생은 이렇게 홀로 남을 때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돈도 자녀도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명예도 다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예전에 형 에서에게 난 죽겠구나. 그래서 홀로 남았을 때 그때 어떤 사람과 씨름했다. 바로 기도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가 간절히 기도하고 매달리는데 뭐라고 기도합니까? 야곱의 기도는요, 창세기 32장 26절에 보니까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라고 얘기하죠. 근데 야곱이 뭐라고 얘기해요? 한번 읽어볼까요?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 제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돈도 명예도 자녀도 그리고 이 모든 것도 결국 하나님의 축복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나 지금 죽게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제발 좀 살려주세요 라고 매달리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이름이 무엇이냐 라고 우리를 물어보시죠. 여러분의 이름은 뭡니까? 야곱입니까? 야곱은 뭡니까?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 움켜쥐면서 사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오랫동안 살았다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 뜻보다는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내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때가 위험한 겁니다. 알 때가 또 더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다윗도 모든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그때 밧세바에게 유혹당해서 넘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할 것은 야곱이 지금 얼마나 부자가 됐어요. 그리고 야곱의 부인이 또 몇 명이었습니까? 라헬과 레아, 그리고 또 그의 몸종까지 합쳐서 부인만 4명이고 자녀만 12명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야곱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저 야곱입니다. 저 사기꾼입니다. 전 속이는 자입니다 할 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제는 네 이름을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셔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너는 하나님과 더불어 괴로워 이겼다. 이게 뭡니까? 하나님이 져준 거예요. 하나님이 너는 이제 내가 이스라엘, 엘은 하나님이죠. 너를 다스린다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야곱은 이제 나는 야곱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이스라엘로 살겠습니다 할 때 성경 33장 보시죠. 창세기 33장 보면 그가 두려워하던 형 에서가 어떻게 변했습니까? 33장 우리가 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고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에서는요, 자기 동생 야곱이 성공하고 이렇게 많은 부자가 돼가지고 굉장할 줄 알았는데 보니까 다리를 절고 하나님 앞에 이 환도뼈 맞아가지고 쩔뚝거리면서 밤새도록 씨름해가지고 파김치가 돼가지고 오는데 마음 가운데 연민의 정이 막 끓어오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400명을 뒤로 하고 니들 나를 우리를 보호해라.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자가 보호자가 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나를 죽이려고 했던 에서라는 질병과 그리고 에서라는 삶의 문제, 나를 죽이려고 했던 이 400가지나 되는 수많은 삶의 고통들, 이런 것들이 하나님과 내가 씨름하여 야곱이 이스라엘로 되니까, 내 삶의 말씀으로 정말 내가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하니까, 사도 바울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니까 내가 약함이 오히려 자랑이 되고 내가 사방이나 또 기쁨이나 그 어떤 것도 두려움이 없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인생으로 완전히 변화가 된 거예요. 자기가 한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말씀하고 있죠. 내가 너에게 검을 주러 왔노라. 이 검이 나를 수술할 때, 내 삶을 완전히 주님께서 새롭게 하실 때 우리의 모든 삶과 그리고 모든 우리 가정과 모든 범사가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2장 5절로 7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여러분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셨죠. 그렇지만 여러분 예수님이 이제 성인이 되어서 이제 결혼도 하고 삶을 살아야 되는데 사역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심지어 부모들까지도 가족들까지도 와가지고 예수님 향해서 미쳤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오히려 뺨 맞고 모욕을 당하는 거예요. 결국 빌라도에게 사형 선고를 받고 예수님 죽으셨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 뜻대로 주님이 십자가 지고 자기 자신을 죽이고 살아갔지만 정말 많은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어떻게 되었을까요? 죽으셨지만 부활하셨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내가 십자가에서 죽는 것 같지만 죽어야만이 또 사는 거예요. 내가 죽을 때 십자가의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때로는 내가 억울하게 뺨 맞고 고통당할 때가 있는데 여러분, 그곳이 하나님의 성소가 돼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제가 이번 주에 저희 집사람이 저한테 여보 이 간증 좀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배우 신현준 씨 있죠? 그 기붕이 역할, 마라톤 영화 할 때 그분 키도 크고 잘생겼잖아요. 근데 그분 간증을 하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잘 안 보여가지고 어떻게 됐나 했더니 이분이 자기 뭐 매니저인가 누가 월급도 안 주고 자기를 착대한다고 그래가지고 신고당해가지고 재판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한 거예요. 근데 자기는 그런 일을 한 적이 없대요. 그래가지고 재판 결과는 그 사람이 잘못한 걸로 인해가지고 그 사람이 이제 징역상하게 된 거예요. 근데 그런 기사가 전혀 신문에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그런 기사 왜 안 날까 했더니 저한테 그래. 아니 당신은 그렇게 몰라. 아니 기사가 그런 기사를 쓴다고 한들 사람들이 그랬어 하면서 누가 관심을 갖냐는 거예요. 오히려 유명한 사람이 나쁜 짓 했다. 그리고 또 유명한 사람이 뭘 잘못했다 그러면 이야 세상에 그럴 수 있냐 해가지고 막 클릭수가 올라가고 기사가 쓴 것이 쉽게 해가지고 많이 보여줘야만이 돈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안 되는 거는 기사도 안 쓴다는 거예요. 여러분, 뉴스라는 게 그런 거예요. 우리가 볼 때 뭐 굉장한 것 같지만 사실 언론도 자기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자기들에게 돈벌이가 되는 것만 쓰는 거죠. 근데 그 피해는 누가 당하는 거예요? 억울하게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현준이라는 배우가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하면서 원망하고 절망했대요. 그런데 자기 아내가 자기를 그렇게 불안해하면서 돌보라는 거예요. 돌보더라는 거예요. 예. 시장에도 같이 가고 혼자 있지 못하게 하고 혹시 이상한 일 할까 봐. 근데 자기는 그때 뭘 깨달았냐면 이게 하나님이 나를 쉬라고 하는 뜻인가 보다. 근데 부인이 그러는 거예요. 여보, 우리 아들 두 명만 있는데 딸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나는 이제 아들 크면 외로울 것 같아. 그래가지고 그래, 하나님이 딸 낳으라고 하나 보다. 그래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그러는 거예요. 당신이 지금 안 왔으면 죽었다는 거예요. 너무나 무리해가지고 겉으로는 멀쩡하지만 속에 있는 모든 장기능이 지금 완전히 다운돼가지고 상해가지고 잘못하면 당신은 요 지수가 조금 넘어가면 아마 큰 병을 걸렸을 것이다. 그래가지고 오히려 병을 잘 치료하고 딸을 낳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놀라운 것은 자기는 그동안 다니면서 이렇게 사람들과 끝나고 회의 스태프들과 함께 모이면 회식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신현 형님 건배사 한번 하십시오. 그러면 자기가 건배 해가지고 다 모여가지고 우리 모두의 단합과 그리고 또 건강을 위해서 위하여 하면서 자기도 한 잔 마시면서 그래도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뭐 괜찮겠지라고 생각했대요. 근데 딸을 낳으니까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냐면, 야, 하나님이 이렇게 귀한 자녀를 주셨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살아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사람들한테 그렇게 건배사를 자기가 요청해도 우리 딸이 지금 이제 태어났기 때문에 제가 딸을 위해서 이제 모든 것들은 제가 끊었습니다. 하니까 사람들도 이해해 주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자기 더 감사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딸과 10억을 바꾸겠습니까? 100억을 주고도 바꾸겠습니까? 자기는 딸이 있어서 너무너무너무 좋다는 거예요. 너무너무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자기는 만약 그렇게 살았으면 아마 무리하게 하고 그리고 정말 인생의 후반전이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졌을 것이에요. 자기 아내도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속으로는 병 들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쉬는 기간 동안 다 모든 관계가 회복이 된 거예요. 왜 그래요? 하나님이 그에게 억울한 일 당하는 것 같지만 그걸 통해서 자기 자신의 본능 모습을 보게 하고 영적인 수술하게 되신 거예요. 그때는 억울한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로마서 8장 28절에 말씀한 대로 하나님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서 천국을 만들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서 있든, 그것이 교단이든 아니면 또 여러분 회사건 직장이건 어떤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서는 내가 먼저 영적으로 수술을 받고 나가면 하나님께서는 처음에는 좀 어려운 일이 생기고 오히려 사람들이 나를 갈등한다, 원수처럼 대할지 모르지만 내가 끝까지 십자가를 지고 내 뜻을 버리고 또 내 생각을 내가 주님 앞에 못 박히고 나가면 하나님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줄 줄로 믿습니다.